은혜가 흐르게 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가 어제 35장 말씀까지 읽었는데요. 사실은 요시야의 이후 남유다는 멸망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한 23년쯤 지난 후에 멸망을 하는데, 지금 36장 이 마지막 역대기 하의 본문을 보게 되면 4명의 왕이 세워졌지만 유명무실한 왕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4명 다가 요시야와 관계가 있지요. 요시야의 세 아들, 세 명의 아들, 그리고 한 명의 손주였습니다. 일단 잠시 그 왕들 내력을 살펴보면 삼형제를 요시야가 두었는데 아마도 제일 똑똑한 아들이 이제 둘째 아들인 듯해요. 제가 요 대목을 읽을 때 약간 기분이 좋았어요. 제가 둘째거든요. <laughs> 삼형제 중에서 외우기 쉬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여호아하스 둘째 아들이에요. 요시야가 죽어가면서 그 아들을 똑똑하니까 지명했지 않았습니까? 근데 3개월밖에 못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애굽의 느고와 전쟁 치르는 중에 요시야가 죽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아들, 세워둔 아들을 폐위시키고 끌고 가요. 그 다음에 누구를 세웠느냐? 첫째 아들을 세워요. 그 첫째 아들이 바로 여호야김입니다. 그래서 5절부터 나오고 있지요. 원래는 엘리야김이었잖아요. 근데 이름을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이름 바꾼다는 얘기는 내가 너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넌 내 말을 들어야 돼, 이런 사인이겠죠? 그래서 여호야김이 이제 세워지고 11년을 다스립니다. 좀 길게 왕위를 그래도 보존했지요. 근데 악해요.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 이제 좀 이따가 그 내용들을 좀 이야기를 할 것인데, 어쨌든 그러다가 지금 바벨론이 부상한 강국 아닙니까? 그러니까 네가 누구의 말을 듣냐? 애굽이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면서 바벨론이 이제 내려와서 이 여호야김을 폐위시킵니다. 그러면서 누구를 또 세우는가? 여호야긴, 그러니까 첫째 아들의 아들, 그러니까 요시야로 보면 손주죠.
그래서 그 손주를 세웁니다. 그게 누구냐? 여호야긴이에요. 이름도 비슷하죠? 여호야긴. 그런데 이 왕에 오른 여호야긴 때에 8살에 왕이 된 아이가 뭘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변에서 아무래도 뭔가 좋지 않은 계계가 여러 있었겠죠. 그러니까 또 바벨론 왕이 폐위시키고 누구를 또 세우는가? 시드기야. 그러니까 숙부를 세워요. 그러니까 숙부니까 지금 처음에 둘째 아들이 됐다가 첫째 아들이 됐다가 그 아들 손주가 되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셋째가 된 거예요. 셋째. 요시야의 셋째 아들. 그러니까 삼형제가 다 왕이 되는데 마지막 세 번째 아들은 이제 자기 그 조카죠. 조카의 왕위를 물려받은 거예요. 왜 이렇게 되느냐? 당연하죠. 바벨론 마음대로 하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면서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세워지는데 11년 딱 이제 세운 바 되고요. 지금 거론된 왕들은 이런 복잡한 관계 가운데 뭐 누구에게 끌려가고 바벨론에게 끌려가고 그런데 얼마나 비참하게 끌려가는지 몰라요. 시드기야 눈 뽑히고 혀에다가 고리를 채우고 개 끌리듯 하시듯이 끌려가고, 이게 이제 비참한 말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15절 다 같이 읽어 보십시다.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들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16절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여 그의 선지자를 욕하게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아멘. 자, 왕들에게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땅과 그들을 사랑하시사 나오잖아요. 아끼사 사랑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행동이 나옵니다. 사신들을, 즉 선지자들을 부지런히 보냈어요. 이 부지런히 보냈다는 것은 도대체 얼만큼 보낸 것일까요? 실제로 보게 되면 계속 야, 회개해, 돌이켜. 지금 뭐 3개월짜리 왕이 되었든 11년짜리 왕이 되었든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사인들을 계속 은혜가 흐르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는데 어떻게 합니까? 이게 동맥경화인지 지 스스로 동맥경화가 돼가지고 아니 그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 막아버립니다. 막아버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갈대아 왕의 손을 통하여서 흐르게 한다는 사인 아닙니까? 그래서 자, 이게 이제 21절에 연결돼요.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라는 사인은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 은혜 받은 자가 감사하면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전도도 하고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그거잖아요. 그러면서 좋다, 안식을 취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정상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그림이에요. 근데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끊어버리고 은혜를 거부하니까 그 땅도 황폐하고 가정도 황폐하고 사회가 황폐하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른 은혜의 방편을, 손길을 주시는데 이건 장난 아닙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 이거는 환난과 근심과 고통이거든요. 근데 하나님 거시적으로 우리가 객관적으로 눈으로 보면 아, 그때도 은혜가 흐른 것이구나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읽은 21절 때문입니다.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과 같이 안식하여. 여러분 봐보세요. 이게 놀라운 거고 두려운 거 아닙니까? 내가 스스로 은혜를 다 차단했더니 어떻게 했냐? 남들이 은혜가 되게 하는데 그 남들이 은혜 될 때는 나는 엄청 힘들어요. 고난이에요, 고통. 근데 그 고난과 고통이 그것도 은혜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때 비로소 땅이 휴식을 해요. 70년간. 그리고 바벨론 포로 기간 70년 이스라엘 사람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그때가 안식년이래요. 여러분 이거 이해되세요? 소위 얘기해서 내가 뭐 내 마음대로 막 살아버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그 막 살고 그랬던 그 결과들을 다 끊어버립니다. 소위 물질이 막히게 하고 관계가 단절이 되게 하고 막 힘들어요. 그럼 자기가 힘들죠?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나 왜 이렇게 힘들지? 이러면서 자기는 힘들지만 사실은 그것이 영적으로는 제자리를 찾게 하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를 찾고, 잃어버렸던 감사를 찾고, 잃어버렸던 찬양을 찾고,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환난의 시간입니까? 사실은 환난의 시간은 맞지만 그건 표면적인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그게 은혜의 시간이고 은혜가 흐르게 하는 하나님의 기가 막힌 만져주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21절에 나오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다 황폐해서 이제는 끝났다. 포로로 다 잡혀갔다. 그게 70년입니다. 근데 70년이요. 놀랍게도 이들이 지내지 않았던 안식년. 원래 안식년은 이제 70년마다 이렇게 지내야 되고 49년 뭐 이렇게 될 때마다 또 지내야 되고, 이게 안식일법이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안식년. 근데 그거를 다 하나님께서 한꺼번에 그냥 이스라엘이 하게 하셔요. 그게 포로 기간 70년이라는 겁니다. 이게 누가 또 얘기했냐? 예레미야 시대의 얘기야. 예레미야가 예레미야서와 예레미야 애가 때 말한 겁니다. 우리 과거 새벽 기도 때 예레미야서를 다루었는데요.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21절에. 요는 뭡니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뭡니까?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백성인데 마음대로 살게 되면 이제는 뭘 안 하게 됩니까? 예배 안 드려요. 찬양 안 해요. 그냥 세상에 취해서 쭉, 그게 본성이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액션을 취하는가? 그러면요, 남들이 내게 다시 은혜를 받도록 합니다. <laughs> 그게 뭐예요? 그들이요, 나를 엄청 힘들게 해요. 원수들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환경도 힘들어져요. 아니, 그렇게 말 잘 들었던 내 자녀들이 말을 안 듣고, 뭐 또 여러 가지 그 잘 됐던 경영 안 되게 되고, 이게 왜 이러지? 근데 그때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됩니까? 끝까지 <laughs> 힘들어요.
바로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가 돌이킨다. 그러면 한번 봐보세요. 왕들 22명 중에서 하나님의 은혜가요, 진짜 아합 같은 못된 인간, 뭐 아하스, 므낫세, 특히 므낫세 얼마나 못됐습니까? 자기 아들을 몰렉의 제사 제물로 드리면서 죽여버렸잖아요. 막 태워서 죽이고. 이게 뭐예요? 막 교회 안에 그 각종 우상을 갖다가 이 성전 안에, 성소 안에 그렇게 세워놓고 얼마나 나쁜 놈입니까? 근데 회개했어요. 회개했어요. 그랬더니 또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요. 그게 55년 통치 기간 가운데 마지막 6년. 그때 사실은 요시야가 그 모습을 보고 나는 하나님을 섬겨야지 이렇게 한 거거든요. 어쨌든 회개했더니 저 같은 인간은 그래도 그 괘씸해서 용서 안 해줄 텐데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잖아요. 그게 남유다 왕들의 역사입니다. 그러면 그걸 보면서 빨리 이 네 왕들, 네 명이에요, 네 명. 23년 동안 네 명의 왕들이 이렇게 갈라치기 했는데 그 왕들이 용서하옵소서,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러면 되는데 이 인간들이 끝까지 목이 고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다른 손을 들어서 이제 은혜가 흐르도록 그렇게 하신 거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며칠 전에 제가 우리 배 이야기를 했잖아요. 우리 배 안에서 이제 혈관 중에서 피가 안 흐르는 혈관이 하나가 있다. 퇴화된 혈관. 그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배꼽동맥. 그게 이렇게 부모, 엄마와 연결되었던 흔적이었잖아요. 그게 끊어지니까. 이게 이제 피가 안 흐르니까 얘가 흔적만 남고 퇴화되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배꼽동맥이 되어버리면 얼마나 비참합니까? 우리 사회에도, 내 가정에도, <clears throat> 교회에도, 내 인생에도 비참하지. 하나님 그 모습 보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피가 흐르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다른 혈관들을 막 크게 흐르게 하시고, 여러분, 그러면 우리 스스로는요, 너무 힘든 인생의 그 기간을 사는 거잖아요. 빨리 돌이켜 줍시다.
오늘이 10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이용의 무슨 10월의 마지막 날 이런 거 부르잖아요. 우리는 뭘 붙잡고 뭘 생각해야 되느냐. 오늘 말씀이에요. 역대기 36장 이 말씀, 우리가 10월의 마지막 날에 나눈 이 말씀 잊지 마십시다. 결론은 하나님 은혜는 반드시 내 삶 가운데 흘러요. 왜요? 나는 하나님 사랑받는 성도기 때문에. 내가 정해도 흐릅니다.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근데 내가 그것을 막고 있으면 남들 통해서 흐른다. <laughs> 그렇게 하지 말자. 요 얘기하고 마칠 건데요. 제가 어저께 우리 교단신문을 보니까 방수회사 같아요. 은혜는 흘러야지만 빗물은 흐르면 안 됩니다. 이러면서 교회 방수, <laughs> 그 회사 성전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게 탁 나왔어요. 뭐가 됐든지 뭐 흐르든 말든 그 신경 쓰지 말자. 물질이 흐르든 말든 그거 말고 하나님의 은혜만 흐르게 하자. 은혜 흐른다는 증거는 뭡니까? 내 입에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요, 감사가 나오면 괜찮아요. 내 입술에 찬양이 나오고 내가 예배를 드린다면 그거 은혜를 내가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돼요. 그 사람은 살고 그 가정은 살고요. 아무리 힘들어도 괜찮아져요. 근데 그게 없다. 그러면 내가 지금 동맥 경화 자체가 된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고 이 10월의 마지막 날에 결단 결심한 것은 은혜가 흐르게 한다. 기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